여러분 안녕하세요. 부후입니다. 이번에도 또 중국에서 선물 택배가 왔어요. 이번에는 또 뭐가 들어있을까요? 바로바로 열어보겠습니다. 뭘까요? 피젯 스피너가 많이 나왔어요. 제가 원래 피젯 스피너가 없어서 레고로만 가지고 놀았는데 갑자기 이렇게 네 개나 나와서 정말 좋아요. 그럼 하나하나씩 열어볼게요. 이거 먼저 열어볼게요. <laughs> 생각보다 무거워요. 여기에 한자가 그려져 있어요. 그럼 돌려볼게요. 우! 다음 거 열어볼게요. 이쁜 꽃이에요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무지개로 돼 있고 너무 별 모양이 있어서 너무 이뻐요. 이것도 돌려볼게요. 히! 그럼 다음 거 열어볼게요. 오, 오, 오. 생긴 뭔가 진짜 거미 같고 뭔가 색깔이 이뻐요. 또 돌려볼게요.
그럼 마지막 하나를 열어볼게요. <laughs> 어, 여기 스위치가 있어요. 응, 불 켜졌어요. 여기에 스피커 같은 게 있는데 음악은 안 나오고 그냥 삑 소리만 나와요. 음악은 안 나오네요. 여기서 충전을 할 수 있어요. 근데 여기 색깔이 다 다르다. 얘는, 어, 얘가 제일 약하다. 오, 계속 버티고 있네. 아, 가장 작은 게 제일 오래됐어요. 저는 이게 다 좋은데 이 중에서 하나만 고른다면 음, 그 꽃을 고를까요? 모양도 마음에 들고 색깔도 마음에 들고 그리고 여기 가운데 있는 별이 되게 색깔이 예뻐서 꽃을 골랐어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좋아하는 것은 이거예요. 색깔이 되게 상큼발랄하고 날개가 되게 진짜 같고 여기 한자도 그려져 있어서 좋아요. 오래 돌기도 해서요. 오, 재밌어. 오늘은 중국 쇼핑몰에서 선물 받은 피젯스피너 네 가지를 소개했습니다. 이 상품 구매처는 이 영상 제목을 탭하시면 설명란에 링크가 있어요.
선물을 많이 주신 Banggood님 감사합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, 또 만나요.